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우당탕탕 엉망진창 카드까기 프로젝트 오십이 일차 이올시다. 그러면 우당탕탕 박스! 자, 오늘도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바로 열 팩. 자, 그럼 바로 까 보겠습니다.
Sheba nawara e, nawara inomo, kondre nawara yo.
오늘은 반역 세 개, 쌍벽 네 개, 일격 두 개, 이브이 한 개올시다. 그러면 반역부터. 자, 뭐가 들어있수이다. 과연 이번에는 백손모카 V. 자, 과연 해리퍼. 자, 과연 이번에는 올리브. 자, 이어서 쌍벽 인텔 릴레온 홀로그램 딱충이. 자, 과연 만박쥐. 자, 뭐가 들어있수이다. 과연 이번에는 야도킹 V. 자, 이어서 일격 마스터. 일격에서는 킬가르도 홀로그램. 자, 뭐가 또 들어있수이다. 과연 이번에는 탑 꺼꺼꺼 브이맥스. 아, 브이맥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이브이 히어로즈. 자, 과연 이브이에서는 오롱털 홀로그램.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카드는 카프 꺼꺼꺼 브이맥스, 야도킹 V, 백손모카 V. 자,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 끝!